오늘은 흑수-유 필두 히스클리프 and 돈키호테 인격을 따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PV에서 아니 공식 방송에서 한번 보긴 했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봐보고 싶었어요.
림버스 컴퍼니.
참으로 덥다는 게요? 본인은 지금 당장이라도 얼어 죽을 것 같소만!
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실례했네. 잠깐 정신을 놓으면 옆에 있는 사람한테 홀로 들이받고 싶어져서.
떼굴떼굴 굴러갈 것 같이 생겼어.
저 부탁이 있네만 혹시 커다란 마대자루에 집 한가득 넣어서 가져다 줄 수 있는가?
흑수, 미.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얘. 뽀송뽀송해졌어. 어쩜 좋아. 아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인격 12명 다 주는 거 너무 좋다.
번 시작하면 멈추기가 힘들어서 잘못하면 그대를 들이받고 다리뼈를 부술지도 모르네.
근데 소리가 조금 작네요.
부탁함세! 아!
동이터도 우리가 닥치고 있다는 거에 감사해라. 계명은 오직 재갈을 좀 중에 울어라 하는 말 한마디에 허락되니까. 평생 우리 모가지를 비틀어봐라. 그런다고 해가 안 뜰 것 같냐?
아 히스랑 너무 잘 어울려.
아무리 발버둥 쳐도 너희는 죽는 거야. 아침이 오는 것처럼 당연한 일이라고.
근데 나는 히스가 안 어울리는 인격도 좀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
마침내 허락이 떨어졌다.
그러니까 나는
두 개! 전부 발톱을 꺼내!
히스가 기왕이면은 양 떼굴떼굴 이런 것도 히스가 해주면 좋겠어.
질리도록 싸워제낀다. 모이가 남지 않을 때까지!
응애 나는 히스 양, 나 떼굴떼굴 굴러 막 이런 거 진짜 해주면 좋겠어.
예, 끝이야? 남은 놈들은 어딨어?
<laughs>
어딨냐고! 더 잡아 죽여야 성에 차!
갯모해 갯모해.
자, 참자.
멋지다.
참아야. 다음 쌈박질이 있을 테니까.
아, 소리가 좀 작네요. 여기 떼굴떼굴 구르는 거 한번 더 볼까? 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당장이라도 얼어 죽을 다는 게요?
너무 귀여워.
본인은
너무 귀여워!
지금 당장이라도
그리고 나는 얘랑 엮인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옆에 토끼 있는데 토끼가 얘 쳐다보는 거 좀 봐. 쟤는 왜 그럴까? 쟤는 왜 이렇게 추워할까? 이런 거 봐. 아 또 얘네 너무 좋아.
얼어 죽을 것 같소만!
나리! 나리!
실례했네. 잠깐 정신을 놓으면 옆에 있는 사람한테 홀로 들이받고 싶어져서.
모션도 참 갈수록 좋아지는 것 같아. 응? 어? 어? 팔에 뿔 이렇게 감았다고 한 거 있잖아요. 여기서 보니까 좀 더 빡세네. 뿔이 진짜 많이 길었다. 뿔이 엄청 길면 길수록 나이 든 사냥 뭐 이런 거 아니야? 양 나이를 그걸로 볼 수 있지 않나? 이러면 엄청 고인물 양인가 본데?
저 부탁이 있네만 혹시 커다란 마대자루에 집 한가득 넣어서 가져다 줄 수 있는가?
돈키가 나이가 많기는 아 맞네!
이게 한 번 시작하면 멈추기가 힘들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 야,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너무 잘 빠진 것 같아.
잘못하면
그렇지 않아요?
그대를
야, 진짜 잘했어요. 흑수 세트들은 진짜 너무 잘 해놨어.
들이받고 다리뼈를 부술지도 모르네. 부탁함세! 아!
동이 터도 우리가 닥치고 있다는 거에 감사해라. 계명은 오직
근데 만약에 히스클리프가 양이었다면. <laughs> 아이 너무 추워. <laughs> 아이 너무 춥잖아. 히스. <laughs> 너무 귀여웠을 것 같은데 아쉽다. 아 진짜 귀여운 거 좀 나오면 좋겠다 히스. 자, 한번 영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Surely how can you speak of heat? 아니 어떻게 더위라는 걸 논할 수 있는 게요?
덥다는 게요? 본인은
By my troth, groan. Urgh. Ugh. I could perish of cold this very moment. Achoo!
지금 당장이라도 얼어 죽을 것 같소만!
Eep!
실례했네.
Apologies.
잠깐 정신을 놓으면 옆에 있는 사람한테 홀로 들이받고
Whenever my mind wandereth, I'm seized with the urge to ram whatever standeth nigh. 이거가 돈키의 그 옛날 스타일을 잘 살려놓긴 했거든요. 근데 림버스 컴퍼니 최근에 번역하시는 분이 바뀌었나요, 혹시? 뭔가 이 돈키 컨셉이 조금 더 많이 합류가 된 것 같아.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이게 <clears throat> sentence에서 보이는 그 컨셉 있잖아요. 이 그 1800년, 1700년대에 있는 그 Old English 쓰는 거? 그 스타일 쓰는 게 옛날보다 조금 더 과감해졌어요. 이렇게 wandereth, standeth 이런 거 안 쓰셨었거든요. 그리고 groan 좀 스타일이 약간 바뀐 것 같아요. 번역 스타일이 돈키호테. 나쁜 건 아닌데 약간 차이가 느껴지네?
싶어져서.
진한 돈키의 향기. 맞아, 맞아. 조금 더 합류가 된 것 같아. 진한 맛으로. Pray have a favor to ask of thee.
저 부탁이 있네만.
요거는 pray. 저 I have a favor to ask of thee. 아 제발 나의 favor를 물어볼 수 있겠소?
혹시 커다란 마개
그러니까 이런 거. Couldst thou fetch me a sack stuffed with straw? 원래도 있었는데 이렇게 막 문장마다 이렇게 강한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 조금 더 강해진 것 같아. 번역하시는 분이 안 바뀌시고 그냥 조금 더 넣으셨을 수도 있고 막 이상한 정도는 아닌데 내가 느끼기엔 조금 더 과해졌다?
자리에 집 한 가득 넣어서 가져다 줄 수 있는가?
그러니까 좋은 뜻으로.
이게 한 번 시작하면
This habit of mine, once I begin, 'tis nigh impossible to cease.
멈추기가 힘들어서.
그러니까 이런 거 되게 되게 많아요. This habit of mine. 그래서 참 잘 쓰셨어요. 오히려 더 옛날 체를 잘 아시나 봐요. Impossible to cease. 멈추기 불가능해.
잘못하면 그대를 들이받고 다리뼈를 부술지도
I would fain not ram thee, lest thy shinbone be broken. Prithee, make speed. 나 이거 처음 들어봐.
모르네. 부탁함세!
동이
빠르게 해달라구나. Make speed.
터도 우리가 닥치고 있다는 거에 감사해라.
어디선가 좋은 반응을 보고 흥이 오르신 거 아닐지. 아, 그런 건가? 그런가? 그런가? 그럴 수도 있겠나? Thee가 뭐예요? 너예요. 너. Thee, thy, thee, thy my name, 뭐 thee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대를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좀 더 이렇게 고풍스러운 옛날 말투로 뭐 소인은 할 때 thy 쓰고 그대는 할 때 thee 쓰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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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문어체? 네, 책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거예요. Learn to appreciate our silence in the morning. Yeah. <laughs> 잠깐만. 야, 이거는 근데 웃긴다. 동이터도리가 닥치고 있다는 거에 감사해라. 이렇게 나왔는데 Learn to appreciate our silence in the morning. 아침에 조용한 걸 감사해라. 이 느낌이 달라져요. 동이터도 우리가 닥치고 있다는 거에 감사해란대. Does she speak in Old Korean as well? She kind of does. She talks in the literature style too, but not as harsh as it sounds in English. It's a bit different. I think the way voice actor actress carries it out is more well <clears throat> polished than written. Seems normal Korean to me. Like you could say 있습니다, but Donkey talks like 있소. 뭘 하고 있어? 나리. Like things like that. Differentiate. Morning 말고 좀 더 은유적인 표현으로 했어야 됐나? 근데 여기 뒤에 yeah 붙잖아. 이게 동이터도 우리가 닥치고 있다는 거에 감사해라가 약간 그 edgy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날 서 있는 말투잖아. 감사해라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learn to appreciate our silence in the morning 한 다음에 yeah를 붙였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그 공격적인 감사해라, 응? 이런 느낌이라 공격적인 느낌이 있긴 하거든. 근데 닥치고 있다는 거는 되게 센데 silence in the morning은 그 정도는 네, 아닌 것 같아. 요거는 좀 더 젠틀한 영어야.
계명은 오직 재갈을 준 충에
뭐 darn이랑 morning이랑 차이보다는 learned 그냥 닥친다를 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shut it 뭐 이런 걸 써야 되죠. 근데 닭이랑 연관지어 가지고 한국어로는 닥친다를 한 거라서 이게 한국어에서는 언어 유희잖아요. 닥친다가 인제 얘가 닭이기 때문에도 일부러 더 쌈닭이기 때문에도 일부러 썼지만 근데 영어로는 shut 이랑 rooster이랑 섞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 그리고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기도 하고.
울어라 하는 말 한마디에 허락.
<clears throat> 잠깐만.
준 충에 울어라 하는 말 한마디에
Roosters crow only when the Lord holding our leash commands us to.
재갈을 준
Roosters
충에 울어라 하는 말 한마디에 허락.
적당한 것 같아요.
평생 우리 모가지를
Go ahead, kill us, break our necks one after another, but believe me, no matter how much you struggle,
비틀어봐라. 그런다고 해가 안 뜰 것 같냐? 아무리 발
you'll be dead as 어? 뭐야? Dead as 헉. When we're through with you, dead as shite 쓴 것 같거든. 저기에 땡땡 쳐져 있는 게 IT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dead as shit 이러는 게 있거든. 뭐 예를 들면 뭐뭐 as shit 이라는 게 들어가면은 욕이야, 이게. 비속어야. 근데 그거가 엄청 그러니까 한국어로 치면은 아 내가 잘 쓰지 않는 단어라 가지고 굳이 설명하기도 좀 그런데 한국어로 치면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너희는 죽는 거야."보다는 "아 너희는 그냥 존나 죽은 거야." 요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 뒤에다가 e를 붙인 거는 쪼끔 더 순화한 욕이긴 해요. 잘 안 써요. 잘 안 쓰는데 순화해요. 뒤에다가 e를 붙이면은 그냥 shit보다는 쪼끔 더 약한 이거든요. 그래 가지고 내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 스타일 영국 스타일 옛날 스타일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거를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 여기 앞에 부분이 그렇게 말투가 세지 않아요. But believe me, no matter how much you struggle. 여긴 되게 무난하단 말이야. 그래서 말투가 강하다는 걸 보여주려고 한 것 같아.
그런데 모르겠다. 이 <laughs> 너무 강한 게 아닌가? I promise you, that's as sure as the break of a dawn. Break of dawn every morning. 아침이 오는 것처럼 당연한 일이라고요. I promise you, 약속할게. That's as sure as the break of dawn every morning. 아침에 새벽이 오는 것처럼 break of dawn. 그러니까 새벽이 뚫리는 것처럼 당연한 수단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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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는 않거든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쪼끔 놀란 word choice는 맞는 것 같아요.
발버둥 쳐도 너희는 죽는 거야. 아침이 오는 것처럼 당연한 일이라고. 마침내 허락이
Yes, finally, listen up. Game fowls. Game fowls, get your talons out. 전부 발톱을 꺼내. 투계가 무슨 뜻이야? 투계가 싸우는 닭이라는 거야? 전투할 때 투랑 계란 할 때 개인가? 쌈닭이 투계 맞아요. Game fowls라고 했구나. Listen up. 마침내 허락이 떨어졌다. Get your talons out.
떨어졌다.
좋은 것 같아요.
투계! 전부 발톱을 꺼내! 오늘 밤에 질리도록
We'll be fighting the night away tonight till there's no more feed left on the sand circle. 모래판에 모이가 남지 않을 때까지 no more feed. Feed, 모이를 feed라고 말하는구나. 이렇게 말하는구나. No more feed left on the sand circle. 음흠. 모래판에 we'll be fighting the night away tonight.
싸워 지킨다.
이 번역 자체가 잘 되긴 했거든요. 근데 항상 말하는 건데 그냥 기본은 항상 100 점을 내가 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근데 그 한국에서 쌈딱이라는 그 언어 유희로 얘가 하는 말 모든 거에 그런 게 들어가 있잖아. 근데 영어에서는 그게 잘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막 초월 번역까지는 또 아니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뭔가 이거를 모르고 한국어를 모르고 영어만 봤을 때는 막 또 그렇게 막 '흥미롭다.'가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어 가지고 이 한국어에서 나오는 이 뭐랄까 랩 같은 느낌? 고게 너무 한국어로도 너무 잘 써져 가지고.
모이가 남지 않을 때까지! 이게 끝이야?
Is that it?
남은 놈들은 어딨어?
Where are the rest? Where? I ain't stopping till
어딨냐고! 더 잡아 죽여야 성에 차!
멈추지 않아. Where are 남는 놈들 어딨어? 어딨냐고. 멈추지 않을 거야 till <gasps> inhales.
참자, 참아야
Fine, keep it down. I've got to keep this down or I won't get to fight another day. 참지 않으면 나에게 다른 싸움하는 날이 있지 않을 거야 이러고 이렇게 됐거든. 여기는 조금은 뜻이 달라요. 다음 쌈박질이 있을 테니까. 아, 물론 결국에는 implication은 같은데 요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다음 쌈박질이 있으니까 참아야 된다 보다 만약에 내가 여기서 참지 않으면 난 죽을지도 몰라 요렇게 느껴져요, 영어에서는. 그래서 쪼끔의 디테일 차이가 있는 것 같다. 맞아, 맞아. Hard to translate metaphors. 맞아. metaphor 같은 거는 그거는 초월 번역하기 힘들지. 그리고 PV마다 초월 번역하려고 하면은 번역하는 사람들 머리가 얼마나 깨지겠어. 그냥 그런 말장난 같은 거는 대충 뜻만 알아들을 수 있게 넘겨도 충분히 잘하는 거라고 생각해. 이것도 충분히 잘 됐어. 정말 정말 괜찮아. He speaks a lot of dawn or morning because his rooster-inspired design seems. I think so, and it is like that in Korean as well. But the double entendres that they use aren't really carried out in English, which is why I'm saying it's a bit less well done, although it is great. I would still give it a 5 out of 5, like 10 out of 10. It's amazing still, but it's not as funny as it would be in Korean.
쌈박질이 있을 테니까.
That's all, that's all. 그래서 오늘도 개쩌는 번역이었다입니다. 여기까지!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녹화는 여기까지.